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영국 브랜드 제품이 되겠고요. 제품명은 젠틀맨 하드웨어 뉴 가든 멀티툴이 되겠습니다. 예, 이름이 굉장히 긴데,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여기에 수입원 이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젠틀맨 뉴 가든 멀티툴 나무 핸들이라고 되어 있고요. 재질은 아카시아 나무 그리고 티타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조자명은 젠틀맨 하드웨어, 영국 업체가 되겠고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인데요. 예, 5가지 기능을 가진, 여기는 또 6가지로 되어 있는데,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병따개와 일자 드라이버 기능이 사실은 빠져 있기 때문에 다섯 가지 기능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러한 박스에 포장되어 있어서요. 선물용이나 이런 걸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 있고요. 예, 굉장히 박스가 굉장히 포장이 마음에 듭니다. 예, 여기는 케이블 타이로 흔들거리지 말라고 고정되어 있는 거를 제가 개봉하느라고 미리 끊어봤던 거고요. 예, 아주 포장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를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접해 있을 때 길이는 대략 10.5cm 정도 되겠고요. 여기는 메인이 plier가 아닌 가지치기용 가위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제품을 펼쳤을 때는 약 16.5cm 정도, 그 정도 되겠고요. 무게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품의 무게는 175g 정도. 예, 그리고 제품 두께가 조금 두꺼운 편인데요. 폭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약 2cm 정도, 2cm 조금 넘어 보이는데요. 예, 2cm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빈티지스러운 우드 핸들인데요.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고요. 예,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 우드 스케일 제품은 빅토리녹스는 walnut이라고 그래갖고 호두나무로 만드는데, 이 영국 브랜드 이 제품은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뭐 기능은 별로 없고요. 펼쳐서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가지치기용 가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잠금 장치를 이렇게 이쪽으로 plier를 살짝 누르신 다음에 제끼시면 이렇게 가지치기용 가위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예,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예, 가위가 그렇게 뭐 썩 잘 드는 것 같지는 않네요. 예, 가위는 굉장히 실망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런 끈도 이렇게 씹혀버리는데, 이거 방송 사고인데요. 이거 어떡하지? 예, 가위의 성능은 형편이 없습니다. 이거 영국 제품인데 제조는 중국에서 했다고 하지만요. 영국 브랜드 제품인데, 예, 조금 빼낸 다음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끈을 뺐는데요. 가위 성능 굉장히 실망적인데요. 예, 어쨌든 이렇게 가지치기용 가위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나이프가 들어 있습니다. 나이프도 굉장히 짧고 나이프를 이용하실 때는 가위를 오므린 다음에 락장치를 다시 이렇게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품을 스케일을 이렇게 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장된 툴에도 락장치가 없어서 사용하시기에도 조금 위험하고 불편할 것 같고요. 어쨌든 그리고 나이프도 길이가 짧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그렇게 좋은 그러한 나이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나이프 길이도 짧아 가지고요. 나이프 길이는 손날의 길이는 5cm 정도, 5cm 정도 되겠고요. 굉장히 짧은 나이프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조금 독특하게 생긴 툴인데요. 이게 <laughs> 이 툴의 용도가 잡초 제거용 툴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낫처럼 이렇게 풀을 잡고 잡초로 베어내고 그럴 때 쓰는 툴인 것 같습니다. 근데 sharpening 같은 것도 안 되어 있고 어쨌든 굉장히 보기 힘든 독특한 도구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제가 볼 땐 크게 써먹을 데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러한 툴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여기도 독특한 툴이 있는데, 요거는 나무 뿌리 제거용 툴이라고 합니다. 나무 뿌리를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베는 그런 용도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는 sharpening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이쪽에 병따기 기능이 있네요. 그리고 들어있는 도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는 작은 나무톱이 들어있습니다. 요게 다예요. 들어있는 거는. <laughs> 굉장히 빈티지스러운 그러한 디자인인데요. 제일 중요한 가위 성능이 형편없어서 저도 지금 테스트는 지금 처음 해봤는데요. 가위의 성능은 굉장히 실망적입니다. 나이프 성능 한번 볼까요? 가격도 저렴한 가격의 제품이 아닌데 이게 아무래도 우드 스케일이다 보니까 나무 손잡이 제품들이 어떤 제품이든지 제가 비싼 거는 알겠는데 생각보다 가격도 많이 비싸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나이프도 나쁜 거는 아니지만 아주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걸리는 게요. 쓰기에 불편할 정도는 아니지만 한 중간 정도 sharpening 상태? 제가 볼 때는 아주 썩 좋은 나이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sharpening은 그럭저럭 되어 있고요. 이 젠틀맨 하드웨어 이 업체 같은 경우는요, 저도 예전에 보니까 영국 브랜드라고는 하는데, 제가 예전에 보면은 기존에 제가 젠틀맨 하드웨어사의 제품이 이게 똑같은 이런 가위가 들은 제품이 있는데, 요 제품은 하드웨어 가든 멀티툴이고 이거는 그 이후에 나온 뉴 가든 멀티툴이 되겠습니다. 약간 뭐 기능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크기도 얘가 크고 그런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재질이 스테인리스였었고요. 지금 이 뉴 가든 멀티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아카시아 나무 손잡이에, 그리고 요거는 스테인이 아닌 내장된 툴도 마찬가지고요. 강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여기에 이 겉에 표면은 티타늄 코팅을 했다고 그러는데요. 그냥 전체가 티타늄도 아니고 티타늄 코팅을 했다 그러는데, 그 이유는 티타늄 코팅을 하면은 긁힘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툴에 아무래도 긁히거나 스크래치, 기스 같은 게 덜 나는 그러한 용도로 했다고 하는데요. 저도 뭐 사용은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 티타늄 코팅 때문에 비싼지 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가격은 47,000원 정도에 배송비 2,500원 해가지고 49,500원, 거의 뭐 50,000원이니까 기능이나 성능에 비해서 그렇게 저렴한 제품은 아니고 굉장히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나무 손잡이 이게 굉장히 빈티지스러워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레더맨에 지금은 단종됐지만요, 하이브리드인가? 그리고 제너스, 뭐 이러한 몇 가지 이런 가지치기용 가위가 포함된 제품이 있었는데 지금은 단종돼서 이러한 제품들을 많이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가지치기용 가위, 근데 가위가 성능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추천드리지는 좀 못할 것 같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단종된 제품이지만 이 제품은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이 제품은 가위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전에 이 제품도 가위는 그냥저냥 튼튼하고 괜찮았는데요. 요것도 잠금 장치를 이렇게 제껴갖고 쓰는 방식인데 제품도 이게 튼튼하고 가위도 더 큼지막하게 튼튼하게 생겼는데 이 제품은 디자인 빼고는 제가 볼 때 실사용용으로는 별로 좋을 것 같지 않네요. 가위 성능이 일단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예, 원래 이렇게 스프링이 저가형 이런 가지치기용 가위도 이렇게 스프링이 노출되어 있는데, 다른 제품 같으면은 왠지 모르게 좀 싸구려 티나 보이고 그러는데, 이 제품은 나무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스프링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이 제품만큼은 오히려 좀 이 스프링 돌출된 게 더 멋져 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젠틀맨 하드웨어사 같은 경우에 제가 예전에 느낀 바로는요, 디자인도 얘네가 하는 것 같지 않고요. 이전에 프랑스의 다이젤레 오칠님도 옛날에 이 제품이 있는 것 같은데, 다이젤레 오칠님은 젠틀맨 하드웨어가 아니고 이 브랜드명이 안 적혔던가 다른 데로 돼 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브랜드 중국에서 생산되는 기존 제품에 젠틀맨 하드웨어 이 브랜드만 넣어서 비싸게 영국 브랜드라는 이름으로 판매되어지는 거 아닌가 싶고요. 이 젠틀맨 하드웨어사가 만드는 제품들, 만드는지 OEM으로 이렇게 중국에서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니까 다 중국 제품들이고 캠핑용품이고 다양한 종류들의 제품들을 얘네들이 취급을 하던데요. 직접적으로 영국에서 직접 만드는 제품은 별로 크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는 영국 브랜드지만 제품이나 퀄리티 이런 거는 크게 좋지 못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오늘 듭니다. 그냥 저는 소장용으로 이렇게 갖고 있으려고 호기심에 사봤는데, 실사용용으로는 별로 그렇게 <laughs> 보신 바와 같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끈 하나도 잘 절단을 못하는 이런 가위면은요, 원예 쪽에 일하시는 분이나 과수원 같은 거 그런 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셔서 편하셔야 될 것 같은데, 실사용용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그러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박스도 멋있고 장식용으로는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가위 성능이 제 기대 이하로 너무 형편없어서 별로 좋은 제품 같지는 않습니다. 기능이 별로 없기 때문에요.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장된 툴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오히려 예전에 이 제품, 먼저 나온 이 가든 멀티툴이 오히려 더 튼튼하고 성능도 더 괜찮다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요, 영국 브랜드지만 중국에서 생산된 젠틀맨 하드웨어 뉴 가든 멀티툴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